안녕하세요. 주식도담입니다. 어, 사실 오늘, 어제 이제 분석도 안 했고, 오늘도 안 할까 했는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얼마 전에 지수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겠다. 그리고 하락을 하고 있죠. 실제로. 분석한 대로 가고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뭐 저희가 실수는 없잖아요. 어, 지수 하락하는 동안 계속 또 지수 분석만 할 수도 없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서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어, 종목은 분석을 할 겁니다. 다만 이제 어, 좀 역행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지수가 빠질 때 어, 좀 주워 담을 수 있는 종목들은 좀 그런 거 위주로 찾아보려고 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수를 어, 역행해서 힘을 좀 실을 수 있는 종목들인데, 어, 그래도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조금 지켜봐서 어, 타점에 들어가는 걸 어, 약간 밑에서 잡아, 잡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 어, 일단 지수를 먼저 분석을 해보면 제가 예상했던 대로 어, 하락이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뭐 기술적 반등이 살짝 나올 수는 있지만 결국엔 빠질 거다라고 했고, 만약에 그냥 바로 빠지면 어, 급락이 좀 예상이 된다라고 지금 이렇게 선을 그어놨네요. 그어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늘도 지수 급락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선물도 좀 많이 빠지고 있고, 예, 좀 많이 안 좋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차피 오늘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결국엔 내일 이제 미장이 끝나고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내일도 국내장이 빠질 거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점까지 조금 오는 걸 기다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가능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확고한 이제 어떤 기준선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셔야 될 때요. 지금 특히나 더. 어, 이렇게 이제 지수나 장이 안 좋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그런 기준선을 아주 명확하게 잡고 그 기준을 반드시 지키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많이 힘들어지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꼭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는 어, 에이비온입니다. 에이비온. 에이비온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제 뭐 첫 번째 어, 여기 이제 여기가 어, 여기 이제 뭐 스팩이었던 것 같고, 스팩이 이제 어, 상장으로 이어진 것 같은데, 음, 여기가 이제 상장 이후 이제 박스 구간이었어요. 어, 매집 박스 구간이었는데, 어, 요 이제 저점 구간을, 어, 높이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어, 높이는 구간이 나왔고, 어, 실제로 이제 한번 돌파를 해줬다가 내려오면서 저점을 좀 형성을 한 것 같아요. 여기 쌍바닥을 이렇게 찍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이렇게 바로 안 가요. 왜냐면 이제 이제 막 횡보를 시작했거든요. 어, 이제 막 저점을 잡아서, 어, 횡보 매집을 시작을 했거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관심에 넣어놨다가 지수가 좀 안 좋을 때 같이 빠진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음, 한 구천팔백 원 밑으로 최소, 최소 구천팔백 원 밑으로 해가지고 분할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분할을 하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평단을 이렇게 맞춘다 그래도 어, 이, 이 폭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넘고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작아 보이지만, 어, 박스 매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어, 장투 관점으로 봤을 때도 요 구간만 이탈을 안 한다면, 어, 돌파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 근데 지금 이제 섣불리 판단하기 좀 그렇고 바닥에서 매매를 하시면서 박스 매매 아마 한 두 번 요게 요런 이제 그림이 어, 이렇게, 이렇게 좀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또 한 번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는 나와야 돌파의 그림이 나와진다. 그 전까지는 힘이 없을 겁니다. 어, 중간중간 이제 매집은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했을 때, 어, 요런 매매 박스 구간, 매집 박스 구간을 잘 이용하시면, 어, 용돈벌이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어, 그런 차트라, 어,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고 이런 거 지금 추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어쨌든 윗꼬리, 어, 봉 자체는 튼튼한 봉인데, 어, 윗꼬리가 이제 여기 매물대 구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이제, 어, 매물 구간이라, 어, 여기를 이제 돌파하지는 못하고, 제가 생각 이제 한 번, 두 번 부딪혔는데, 어, 한 세 번, 네, 세네 번은 더 부딪혀야, 아, 그러니까 두 번 정도는 앞으로 더 부딪혀야, 어, 돌파할 힘이 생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부딪히는 그 구간까지 박스에서 매매해서 박스 상단에서, 어, 하단에서 사서 상단에서 파는, 어, 그런 전략적인 매매를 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종목으로는, 음, 노루홀딩스입니다. 차트를 작게 했었는데 노루홀딩스, 노루홀딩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오늘 이제 뭐, 어, 뭐 어떤 거래량이 좀 들어왔는데 이 종목도 보면 시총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시총이 크진 않은데, 어, 우선은 지금 상장 이래, 어, 계속 빠지기만 하던 주가가 최근에, 어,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려줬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부터, 어, 여기 구간이, 어, 박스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요 구간이 이제 박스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앞전에 에이비온을 분석한 것처럼 이 종목도 분석이 가능하고 지금도 타점입니다. 오늘 꼬리를 달고 내려와 줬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음, 빠질 것 같아요. 내일도.
어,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어, 손절만 잘 잡고 조금 들고 계셔도 이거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어, 첫 번째 돌파 이후에 첫 번째 돌파 이후에 이렇게 박스를 그어보면 예, 어, 두 번째 돌파가 또 이루어졌죠. 어, 하락을 또 돌파해야 되는 모양새고, 어, 수익 관점으로 봐도 뭐 한 요 정도, 어, 만 천백오십 원 정도 어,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이 정도에서 흔들기가 좀 나오면서 박스 하단 매수, 상단 매도가 가능한 어, 그런 종목으로 좀 판단이 되어집니다. 딱 봐도 그런 그림이 나오죠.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장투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제 생각에는 아, 내년, 내년 상반기, 그러니까 내년 안에는 아마 뭔가 움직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좀 있을 것 같고, 장투가 가능하다면 어, 요 정도, 어, 최소 요 정도 부분까지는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마 뭐 장투 관점에서의 깊은 손절을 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어, 완전 지수 이제 요게 코로나거든요. 어, 요런 이제 악재가 뜨지 않는 이상은 팔천팔백 원만 이탈을 안 하면 어, 괜찮을 것 같네요. 그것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맞게 어, 하시길 바랍니다. 스타일에 맞게 하시고, 어, 요거 같은 경우도 어, 뭐 수익 관점으로도 충분히 있다. 어, 요 정도 만천, 이천 백 원에서 한 백오십 원 사이 요 정도 손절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요것만 딱 보더라도 어, 답이 나오죠. 좋은 그림이 나왔고 매집봉도 떴고, 물론 이제 애초에 거래량이나 뭐 이런 유동이 이렇게 많은 애는 아니에요. 많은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적은 것도 아니어서 딱히 뭐 큰 금액이 아니면 뭐 물린다고 해서 뭐 빠져나오지 못하는 어, 그런 일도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비중이 크면 절대 못 빠져나온다. 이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예전에 뭐 그림을 한번 그렸었네요. 어, 요 추세만 유지를 하면은 이제 올라가는 거였는데 추세 이탈이 나왔죠. 나왔는데 어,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그림을 딱 그려보면 여기 지금 화살표도 떠 있고 화살표 두 개나 떠 있죠. 어, 뭔가 돌파가 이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조금 듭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은 요게 이제 매집봉들이에요. 매집봉이 이렇게 나왔고, 요로, 요 봉이, 어, 저는 요런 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스윙이 가능합니다. 지금 지수가 안 좋은데도 어, 강하게 뭐 누군가가 강하게 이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매집 언덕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어, 제 생각에는 길게 본, 조금 이제 높게 본다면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뭐 타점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그러니까 내일 아마 좀 빠질 것 같거든요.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빠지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요 밑으로 사천구백 원 밑으로 잡으시고 손절은, 손절은 한 요 정도 사천사백 원 정도 손절을 잡으시면 여기 아마 여기 내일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관심 종목에 좀 넣어 놓으셨다가 이런 식으로 손절만 잘 잡고 하시면 되고, 이거 만약에 이탈하면 더 흐릅니다. 이탈하면 더 흐르기 때문에 손절은 잡고 하셔야겠습니다. 요, 요런 봉을 찾아보세요. 요런 봉을 저는 좋아하거든요. 요 앞전에 이제 매집이 하나 나오면서, 네, 여기 매집봉, 이런 이제 약간 도깨비불 같은 매집봉들이 있거든요. 그런 봉 좋아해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고 싶었는데 좀 하다가 지금 뭐 지수도 안 좋고 한데 하나라도 더 분석을 해드리자 싶어가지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기대 추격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면 내려옵니다. 잡고 여기까지. 제 생각에는 뭐 한 삼, 최소 이, 삼 개월 안에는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리고 얘는 그 이후에 이제 아마 바닥을 형성을 할 수도 있어요. 찌르고 내려와주고 여기서 이제 매집 박스를 이렇게 횡보 박스로 만들어주는, 하락 박스가 끝나고 횡보 박스를 만들어주는 이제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보여집니다. 아마 이제 요거를 막 이렇게 뚫고 가는 거를 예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고, 지금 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매집이 좋아도 지수가 너무 악화가 심하면 결국은 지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경우가 많고, 어, 이렇게 지금 지수가 안 좋은데 힘이 좀 센 애들 있잖아요. 힘이 좀 센 애들도 결국에는 어, 그 뭐 힘이 좀 센 애가 만약에 지금 지수가 안 좋아서 지금 삼, 사천, 뭐 한 코스피, 코스닥 합쳐가지고 사천 종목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사천 종목 중, 중에 한 백 종목 정도가 어, 역행을 하고 있다. 힘이 좋다 라고 하면은 지수가 만약에 추가 악화가 나오면 그 중에 또 한, 한 열 개 정도밖에, 그 중에 한 십분의 일 밖에 또 살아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그 십분의 일에 들지 안 들지는 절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손절 잡고 그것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